하시나요? 야, 블랑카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불춘배님은 저랑 하실 때 블랑카밖에 안 합니다. 예, 다른 캐릭은 아예 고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자, 어허. <clears throat> 자, 어우. 자, 조이, 야, 저 기본기로 저렇게. 자, 잡기. 와, 발빠른 저 잡기. 와, 잘, 잡기. 계속 잡네요. 잡기. 어우, 야, 잠깐만. 와. 어우, 나이스. 같이 맞기. 와, 대박입니다. 대박. 불춘배님, 진짜. 자, 와, 기본기 하나로 지금, 예, 많이 쓰지도 않아요. 어허, 나이스 잡기. 어우, 스피드가 뭐 거의 베가만큼 빠르죠. 예, 춘리를 이 정도까지 다루는 분이 많이 없는데. 자, 어허, 예, 연속 선풍각. 자, CPS. 아이고, 별이 아니, 별이네요. 그쵸. 야, 뒤로 뛰는데 그걸 또 기가 막히게 쳐냈어요. 와, 나이스. 예, 삼장파님 어서오세요. 자, 삼장법사를 좋아하는 삼장파님. 자, 성장판이 좀 일찍 닫혔나, 하여튼. 자, 죄송합니다. 자, 이제는, 예. 사실 섹시류님이 춘리랑 많이 대전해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예. 자, 어허, 어허, 잠시만요. 어허. 자, 맞고서 적을 잡는 거구나. 자, 아하. 자, 잡기. 그냥 잡아버리네요. 잡기. 와. 야, 야. 저거 장풍 쏘다가, 앉아 중발. 와, 류 진짜 잘 잡네요. 와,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춘리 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저런 비주류 캐릭을 가지고, 와, 진짜 대단합니다. 자, 뭐 베가도 있고 뭐 이게 블랑카도 있고, 자, <clears throat> 기본기가 아주 꽉 차 있는 어떤, 예, 불춘배님이십니다. 자, 그 짬밥을 역시, 예, 무시할 수는 없어요. 자, 어허, 나이스. 잡기. 아, 저 먼 거리에서 잡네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또 잡기. 여러분. 아니, 와. 아니, 야, 섹시리님이 저렇게, 예, 잡기를 많이 당한 걸 이게 오늘 처음 보는데요? 짝손으로. 와, 섹시리님이 저거 안 당하시거든요, 웬만하면. 예, 베가한테도 안 당하는데 저거를 지금 연속으로 몇 번을 당하는지. 와, 대박입니다, 진짜. 와, 불춘배님, 아, 정말 존경합니다, 진짜. 저 정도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신다는 게, 와.
야, 뭐 공중 커트 뭐 다 되고 있어요. 대공이니 뭐 대공이면 대공. 자, 이것 보세요. 예, 순발력이 엄청납니다. 잡기, 또 잡혔어요. 와, 진짜 어떻게. 자, 하지만 예, 류가 우세하죠. 자, 콤보가 없어갖고 저게 별이 안 돌았어요. 예, 날라가기 좋았지만. 자, 선풍각, 어허. 자, 가드 데미지가 어우 많이 날았죠. 자, 이거는 류가 이겼죠. 예, 어우. 자, 쉽게 져주지 않아요. 야, 앉아서 중손. 와, 아니 오늘 명경기가 왜 이렇게 나오죠? 이거 예. 오늘 파이널 파이트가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긴 한데 <laughs> 나 그거 딸라고 지금 파이널 파이트 하려고 한 건데, 야, 이건 명경기가 너무 많습니다. 자, 야, 이거는 뭐, 자, 일부러 막다가 잡기. 어우, 선풍각 함부로 안 될 것 같아요. 자, 어허. 야, 콤보처럼 들어가요. 콤보처럼 기본기가. 대단합니다. 어우, 저 날라가게. 자, 아하, 나이스. 그렇죠. 자, 가드 데미지로 끝낼 수 있을까? 예. 자, 아하, 나이스. 그쵸. 가까운 데서 강장풍. 자, 저러면 피하기 어렵죠. 예. 자, 1대1입니다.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불춘배기 때문에 블랑카, 춘리, 베가 중에서 하나 나올 겁니다. 베가를 한번 예상해볼, 춘리? 이거 혹시 춘리 요청한 거 아니죠? 예. 춘리 해달라고 요청한 거 아니죠? 자, 이번에는 파란 춘리가 나왔죠? 예. 자, 류 상대하는 데는 춘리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던 걸까요? 자, 어허, 나이스. 그쵸. 승용권. <clears throat> 자, 예, 찍기를 해봤지만 바로 승용권에 간파됩니다. 자, 어허, 넘어뜨렸어요. 와, 기본기 싸움이 그냥. 어허, 뭐죠 이거? 예. 아니, 야, 엄청 빨리 풀었습니다. 예. 저 별도 아니고 병아리인데 엄청 빨리 풀었어요. 예. 뭔가 콤보를 넣으려고 했었거든요. 그냥 예, 가서 잡기만 해도 사실 되는 건데, 예, 에너지 차이가 좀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뭐 콤보를 해서 뭔가 좀 상황을 반전시키려고 했는데 그걸 또 풀어버렸습니다. 와, 진짜 푸는 것도 잘 푸네요. 예. 자, 어우, 선풍각 좋아요. 자, 잡기. 자, 어우, 다리 걸기도 좋았고요.
자, 점프. 자, 이제, 예. 여러 번 잡기를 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예. 자, 안 당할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잡는다 그러면 대단한 거죠. 자, 어허. 자, 잡으려고 할 텐데요. 예, 쉽게 내주지 않죠. 와, 치열합니다. 정말 수싸움이. 자, 예, 장풍 쏘다가, 어허, 같이 더블 KO인가요? 아, 더블 KO. Nice. 야, 대단합니다. 자, 장풍을 지금 하단 강킥으로 지금 같이 막고 있는데요. 예, 같이 맞아도 넘어뜨린다는 그런 계산이 있습니다. 자, 배틀엠님, 예, 반갑습니다. 자, 어허. 와하. 잡기. 아, 저거 두 번 만 다음에 잡아버리네요. 예, 승용권이 안 나가나요? 또 잡나요? 아하, 바로, 예. 예, 선풍각 쏘면은 그게, 예, 잡히진 않네요. 자, 점프 뛰어서 잡기! 아닌가요? 예. 자, 점프 뛰게 돼 있죠, 저 상태면. 아하, 나이스. 자, 이제는 어떤 캐릭터가 또 춘리가 나올까요? 예. 베가랑 블랑카도 좀 보고 싶은데, 또 춘리를, 예. 오호. 예, 아, 마지막까지 춘리네요. 예. 자, 뭐, 불춘배가 아니라 춘춘춘이죠, 오늘은. 자, 먼저 다가가지 않아요. 이제 침착하게. 침착하게 지금 짜게짜게 할 겁니다. 예, 마지막, 예, 코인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코인이라 뭐, 예, 상대적으로 코인이 하나 있는, 예, 섹시류님에 비해서는 조금, 예, 후달리지 않을까. 자, 좀 아까보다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 예, 전환이 됐죠? 예. 어허, 잡기. 오, 야, 뭐야 이거. 이걸 잡아버리네? 와, <laughs> 나이스. 야, 대단합니다. 와, 거의 뭐 춘리의 1인자가 아닐까.
자, 어허. 야, 저 중발 정말, 예. 잡나요? 아, 또 선풍각 나오네요. 야, 선풍각, 예, 제 방법을 알았어요. 예, 착지하자마자 바로 선풍각을 날리면 잡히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예. 자, 저 선풍각을 이제 쳐낼 수가 없어요. 날라가기 말고는. 앉아있으면서, 예, 뭐, 쳐낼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좀 자유롭게 선풍각을 쓰겠죠, 이제? 예. 자, 저런 수 하나만 가지고도 벌써 이제, 예, 많이 좀 뒤집혀집니다. 자, 선풍각, 그렇죠. 또 선풍각 나올 텐데, 잡네요. 자, 어우, 장풍을 쏘기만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하, 나이스. 와, 2대2입니다, 2대2. 와, 대단합니다, 진짜. 야, 이런 기본기 싸움 여러분 재밌지 않나요? 뭐 화려한 콤보도 좋지만, 예, 이런 기본기 싸움. 예, 기본기가 정말 엄청납니다. 예, 불춘배님. 오늘 뭐 명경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다 편집할지 지금, 어휴, 감이 안 잡혀요. 여러분들 이거 편집해 하면은 다시 보실 건가요? 예. 자, 요즘 뭐 조회수가 안 나와서 좀 고민이긴 합니다. 어허, 뭐죠 이거? 자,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 뭐, 예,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요. 예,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예, 공유가, 예, 많이 좀 해주세요. 자, 아유, 자, 야, 조금 달았죠? 자, 완전 극수비로 갈 겁니다. 극수비로. 자, 와서 잡는 거, 아우, 나이스. 그렇죠. 예, 에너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요. 시간도 없고. 자, 불춘배님이 리벤지를 요청한다면, 예, 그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리벤지 요청하는 것까지는 방송을 좀 해줘야 돼요. 예, 도중에, 어허! 뭐죠? 예, 선풍각이 안 나간 건가요? 자, 어허, 나이스. 어허, 나이스. 그렇죠. 별은 안 돌아요. 이게 참 안 좋은 게. 자, 어우, 예, 무슨, 예, 모든 그 기본기 붙었을 때 그, 예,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조합을 다 알고 있습니다. 어허, 나이스. 와. 여러분, 춘리 하시면은, 예, 류 상대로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한 10년 해야죠, 물론. 잡기, 나이스. 어허, 잡기, 또 잡기.
선풍각 안 되네요. 예. 자, 그렇죠. 계속 잡힐 양폴님이 아니죠. 나이스. 야, 보셨나요? 앉아있다가 역으로 승룡권 넣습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양폴님도 대단해요. 예. 자, 아, 정말 이런 수준 높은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게, 아, 너무 행복합니다. 자, 거리 잡고 장풍 쏘죠. 예, 마지막 굳히기 들어갑니다, 저거. 예, 근데 어허, 나이스. 별인가요? 아! 와, 나이스. 자, 3대2로, 야, 진짜 간발의 차이로 이겼네요. 간발의 차이로.